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모비릭스입니다. 모비릭스의 테마는 게임이 있습니다. 모비릭스는 게임 내 재화를 판매하는 in-app 결제 매출과 광고 플랫폼을 통해 광고를 공급받아 게임 사용자에게 노출시킨 대가인 광고 수익화 매출로 구분함. 일반 제조업과 같은 유형의 주요 원재료의 매입 및 생산 라인 및 생산 설비를 구비하고 있지 않지만 게임의 개발 및 서비스를 위하여 필요한 무형자산을 보유하고 있음. 기존 게임의 안정적인 서비스와 경쟁력 있는 외부 게임을 소싱, 퍼블리싱하여 매출 증대 및 양질의 성장을 이룰 예정임. 모비릭스는 게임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모비릭스. 테마, 게임. 기업 개요. 2007년 7월 설립된 모바일 게임 개발 및 퍼블리싱 업체로 글로벌 대작 모바일 게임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월간 약 3,500만 명의 글로벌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음. 수익 다각화를 위하여 구글 애드마브 등의 광고 플랫폼을 도입하였으며 유튜브, 메타 등의 SNS를 통하여 게임 광고를 하고 있음. 주요 게임으로 벽돌 깨기 퀘스트, 마블 미션, 세포 확장 전쟁 등의 캐주얼 게임과 던전 기사 키우기, 탭 디펜더스, 피싱훅 등의 미드코어 게임을 서비스하고 있음. 재무 광고 취급고 축소에도 미드코어 게임의 in-app 결제가 양호한 모습을 보인 가운데 종속기업 모비릭 파트너스의 금융부문 성장으로 전년 대비 매출 신장, 인건비, 경상연구개발비 등의 영업비용 증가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 적자 전환, 기타 대손상각비 증가 및 법인세 비용 발생 등으로 순이익 역시 적자 전환. 미드코어 게임의 in-app 결제가 안정적인 모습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나 미드코어 게임 라인업 확대 등에 따른 비용 부담으로 수익성 개선은 제한적일 듯. 게임 관련주 모비릭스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4년 7월 11일 기준 장마감 모비릭스의 시가총액은 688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모비릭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083위입니다. 모비릭스의 상장 주식수는 960만 3,800주입니다. 모비릭스의 액면가는 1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모비릭스의 PER은 NA배이고 동종업계 PER은 78.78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5.83배, EPS, 주당순이익은 507일로, BPS는 7,524원, PBR은 1.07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1년 12, 1,081원, 2022년 12, 589원, 증가율 45.513%, 2023년 12, 507일로, 증가율 186.078%, 2024년 12, 2, 0원, 증가율 0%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1년 12, 0.0%, 2022년 12, 7.37%, 2023년 12, 6.4%, 2024년 12, 2, 0.0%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0.98배, 7,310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100억 원, 53억 원, 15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99억 원, 57억 원, 49억 원입니다. 모비릭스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9.15%이고 유보율은 7099.60%입니다. 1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2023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모비릭스는 정보통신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325.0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1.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62.79%이고 모비릭스의 부채 비율이 8.76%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재무 정책을 유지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의미합니다. 낮은 부채 비율은 경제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높고 재무 리스크가 낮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보수적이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기업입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10.09%이고 모비릭스의 총자산 증가율이 10.95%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자산 증가율이 낮더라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3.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9.26%이고 모비릭스의 매출액 증가율이 23.54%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시장 수요가 증가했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매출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기업의 경쟁력과 시장 점유율 증가를 시사합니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에 투자하려는 경우 매출 증가율이 높은 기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시장 확대와 신제품 출시가 지속될 경우 긍정적입니다. 4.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15.76%이고 모비릭스의 순이익 증가율이 0.0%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5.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8.17%이고 모비릭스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0.0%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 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6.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3.1%이고 모비릭스의 총자본순이익률이 7.98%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활용 효율성이 낮았음을 시사합니다. 자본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자산 재구성, 비핵심 자산 매각 등이 필요합니다. 자본 효율성 개선 가능성이 있는 기업에 투자하면 중장기적으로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7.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67.32%이고 모비릭스의 자기자본 비율이 91.95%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부채보다는 자기자본에 의존했음을 나타냅니다. 재무 구조가 안정적이며 경제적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강합니다. 안정적이고 낮은 리스크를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3년 연속 영업적자인 기업으로 투자 대상 종목으로 적절하지 않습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86.86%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영업활동으로 인해 현금을 창출 중이고 금융자산을 처분하여 차입금 상환이나 배당을 하는 경우에 해당하고 주로 재무구조를 강화하는 기업에 해당합니다. 또는 주주들에 대한 배려를 강화하는 기업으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3. 차트 분석. 모비릭스의 2024년 7월 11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7,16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7,310원보다 150원 하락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6,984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모비릭스의 종가는 7,160원이며 모비릭스의 현재 주가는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모비릭스의 종가는 7,160원이며 모비릭스의 현재 주가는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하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하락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 있어 장기적인 추세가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상태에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13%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59.29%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게임은 거래량 9,600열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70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한국증권에서 2,085주, 신한투자증권에서 2,039주, 삼성에서 1,309주, 키움증권에서 994주, 유안타증권에서 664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4,048주, NH투자증권에서 1,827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151주, 한국증권에서 945주, 유안타증권에서 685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1.81%, 은 15만 5,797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15만 5천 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모비릭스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게임 관련주 모비릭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